음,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적으로 풀어서 가르쳐 주시는 은사가 정말 강하게 계신 그런 목사님을 내가 미국 교회 갔다 만났거든. 음, 나중에 우리 남편을 만났는데 그 우리 남편도 그 교회를 다녔었대. 옛날에 나 없었을 때. 그러니까 카튼우드라는 교회인데 거기에 베일레스라는 목사님이 내가 생년 듣도 보도 못했던 소리를 하시는 거야. 그게 내가 처음 들은 복음이었어. 예수님에게 내 인생을 완전히 드리고 그 안에 들어가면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이 시작된다는 거. 난 그거 몰랐거든. 그러면 그 안에는 완전한 redemption, total redemption. 그 안에는 나의 몸, 나의 혼, 나의 영을 완전히 구원하신 그 예수님 안으로 내가 들어갈 수 있다는 거야. 그 안으로 들어가면 질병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마귀가 와서 막 나를 못 살게 구는 그런 생각들에서도 벗어날 수가 있고 그리고 불면증에서도 벗어날 수 있다는데 그때 내가 그 교회에 갔을 때 십 년 동안 종교 생활을 하느라고 너무 지쳐가지고, 왜냐하면 하나님의 딸처럼 살고 싶은데 하나님한테 정권 이양하기는 싫거든. 그러니까 완전히 그러면 사람이 정신병적인 증상이 나타나거든. 왜냐하면 사람인데 하나님처럼 살으려니까 얼마나 힘드니. 그러니까 그냥 뭐 더 해야 되는데 큐티도 더 해야 되는데 뭐 새벽 기도도 더 해야 되는데 이러면서 그냥 스트레스 받으면서 내가 하다가 일어나는 현상이 뭐냐면 약간 우울증 증세도 오고 그다음에 항상 두렵고 두려워가지고 나는 그 내가 교회에서 막, 막 리더를 하고 그럴 텐데 한 달에 한 번씩 너무 심하게 패닉 어택이 오는 거야. 그러니까 막 갑자기 무섭기 시작한데 이게 어떻게 이게 해결이 안 되면 어떡하지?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어떡하지? 그러다가 내가 숨이 안 쉬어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응급실에 막 끌려가고 그랬거든. 나는 그러면서 예수님을 믿는 건 줄 알았거든. 그냥 그 괜찮은 건 줄 알았어. 근데 이분이 예수님 안에 들어가면 나의 모든 두려움이 없어진다는 거야. 질병도 낫는다는 거야. 그 병, 그 교회에서는 조울증, 약 안 먹으면 안 되는 사람들이 스무 명, 삼십 명이 완전히 낫고 완전히 사, 의사들이 불, 불치라고 한 병도 난다는 거야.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미 다 해결하고 죽으셨기 때문에. 내가 그 말을 들으니까 갑자기 내 안에 있는 내 안에 있는 영이 막 살아나기 시작하면서 나도 저런 예수님 좀 만나봤으면 좋겠다. 나도 치료를 받았으면 좋겠다. 그때 내가 암을 앓고 있었는데 나는 포기한 상태였어. 갑상선 암인데 이거는 낫지 못한다고 의사가 그랬으니까 나는 그때 하나님보다 의사를 더 믿었었거든. 이 의사가 하버드 나온 의사인데 못 난다 그러면 못 낫는 거지 뭐. 안 그래? 내가 무슨 뭐 통뼈라고 의사가 안 된다는데 뭘 내가 난다 그래. 그러니까 나는 안 되는구나 하고 그거를 받아들였어. 아주 믿음이 좋았어 내가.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받아들여가지고 죽을 때까지 이거는 검사는 해야 된대. 이렇게 고백을 하고 다녔어 내가 맨날. 이거는 죽을 때까지 못 낫는 병이래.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난 지금 잘 견디고 있어. 난 그게 신앙이 좋은 건 줄 알았거든. 근데 이 목사님이 난다는 거야.
바디매오, 블라인드 바디매오, 그 장님 바디매오가 예수님한테 잘한 게 뭐가 있냐는 거야. 그날 낫고 싶어서 빡빡 소리 지른 것밖에 없잖아. 예수님, 예수님 시끄럽게 굴었잖아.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제 교회에서 왜 저렇게 시끄럽게 구니? 쟤 좀 조용히 시켜라. 끌어내라. 저거 시끄러. 그러는데 예수님이 가만히 있어봐. 쟤가 뭐가 급한가 보다. 쟤 좀 데려와라. 예수님은 그러신다는 거야. 종교 지도자들하고 틀리다는 거야. 와, 예수님이 그런 분이야. 그럼 나도 소리 좀 질러볼까? 그날 내 영이 막 살아나기 시작했어. 들으면서. 그런데 예수님이 불러오라 그래서 불러왔더니 바디매오가 뭐 대단하게 대답한 것도 없더라고. 나는 뭐 이 사람이 굉장한 말을 하나 했더니 예수님이 너 뭐를 원하니? 보기를 원합니다. <laughs> 나도 할 수 있거든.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 자리에서 눈이 났다는 거야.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고. 그날 그렇게 설교를 듣고 내가 그날 저녁에 집에 가가지고 <clears throat> 나도 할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 내가 갑상선암으로 일 년에 한 번씩 검사 받으려면 방사능을 쬐야 되기 때문에 애들한테서 격리가 돼야 되거든. 호텔에 있었는데 사람도 아무도 없고 호텔방에 혼자 있으니까 잘 됐다. 오늘 한번 해보자. 나도 바디매오를 해보자. 그래가지고는 방음이 됐는지 안 됐는지도 모르지만 소리를 막 지르기 시작해서 내가 베스트 웨스턴 호텔에서 예수님, 예수님, 다윗의 자손 예수님, 다윗의 자손이라 그래야 된다더라. 다윗의 자손 예수님. <laughs> 막 소리를 질렀는데 그때 한참 소리 지르다 우리 아까 막 찬양하다가 너네들은 느꼈는지 모르지만 이렇게 돌파가 되고 깨어지는 순간이 있어. 갑자기 후 쉽게 들어가지는 순간. 무엇인가 그 atmosphere, 그 기후가 확 바뀌는 것 같으면서 아, 예수님이 계신 것 같아 하는 생각이 갑자기 드는 거야. 그래서 가만히 있어봐. 그럼 예수님이 여기 오셨으면 바디매오가 그 다음에 뭐 했지? 아, 내가 뭐를 원하시느냐고요? <laughs> 뭐를 원하느냐면요, 이 암이 좀 완전히 났으면 좋겠습니다. 의사가 그러는데 일 년에 한 번씩 검사해야 되고 삼 년, 사 년에 한 번씩 항암 치료를 받아서 방사능 치료를 받아, 방사능 치료를 세 번을 받았거든, 그때 벌써. 그때 그때가 삼 년, 삼 년째마다 재발이 되는데 그게 또 삼 년째였어. 그러니까 금년에는 또 가야 되는 순서인데 하나님 나 이거 안 하고 싶어요. 예수님, 다윗의 자손 예수님, 나는 이 암이 낫고 싶습니다. 그러고는 그 다음에 보니까 내 믿음대로 됐다. 그랬으니까 낫다. 그러고는 누워서 잤어. 아침에 일어났더니 아, 내가 뭘 한 거야 그거 정말. 누가 깜짝 몰래 카메라로 찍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냥 뭐 너무 창피하고 아, 내가 괜찮은 사람이었는데 왜 이렇게 됐나 정말 무식하게. 나는 순복음교회 사람이 아닌데 나는 장로교회 사람인데 내가 왜 이랬지 막 너무 후회가 되고 그래갖고 겨자씨만큼만 있으면 되더라니까. 믿음도 없었어 별로. 그래갖고 의사한테 전화 걸어갖고 공손하게 아, 씨티 검사가 어떻게 나왔나요? 하고 물어봤더니 의사가 좀 이따 다시 걸어주겠다고 좀 이상하다고. 그래서 이상하다는 소리 나쁜 소리잖아. 그래서 아, 암이 또 재발이 됐는데 엄청 재발이 됐구나. 이번에는 오래 가갖고 방사능도 엄청 받아야 되나 보다. 그래갖고 막 이 사람 저 사람한테 전화 걸어서 결과가 안 좋은 것 같아. 의사가 빨리 얘기를 안 해주는데 우리 애들 픽업해준다 그랬지. 막 그렇게 믿음이 좋았어 내가. <laughs> 삼십 분 있다가 의사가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얼마나 자랐는데요. 그랬더니 암이 하나도 없이 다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Excuse me?" <laughs> 그랬더니 This is what he said. There's no trace of cancer in your body. 네 몸에는 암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근데 내가 그 설교 들을 때 우리 베일레스 목사님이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다면 이렇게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왜 여러분 몸에서 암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지 못하게 하겠습니까? 그랬거든. There will be no trace of cancer. 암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그 말을 의사가 똑바로 한, 똑같이 하는 거야. 우리 교회에 와서 들었었는지. 내 몸에 지금 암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그래서 내가 전화를 떨어뜨리고 그 자리에서 엎드려서 울기 시작했어. 나와 하나님이 만난 날이었어, 그날이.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구나. 의사가 안 된다는 것이 되는구나. 그러고 나서부터 나의 인생이 하나님의 기적이 계속 따라오는 인생이 되면서 나에게 소원이 생겼어. 나도 이렇게 내가 잘한 거 하나도 없는데 복음을 진짜로 깨달아서 전하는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내 인생이 바뀌었는데 나는 지금부터 내가 저 복음을 언제 깨달아가지고 저렇게 멋있게 설교하려면 시간이 너무 걸리고 난 나이가 너무 많으니까 언제 신학대 가서 그걸 하나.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지금 아직 들어오지 못한 복음이 있다면 내가 통역을 좀 했으면 좋겠다. 내가 우리 베일리스 목사님을 모시고 우리 교회를 좀 갔으면 좋겠다. 그런 소원을 하나님이 주셨어. 한국 교회에 좋은 점도 있지만 또 미국 교회에 좋은 점도 있거든. 한국 교회에서 배워야 될 것도 있지만 또 미국 교회만 있는 것들이 있거든. 이 문화가 왔다 갔다 해야 하나님의 온전한 게 난 이루어진다고 생각해. 한국 사람들은 맨날 한국 사람들끼리 모여서 한국말로 찬송하고 한국 사람들 미국에 가봐도 거기 가면 칠천 명, 팔천 명씩 맨 한국 사람들만 모여가지고 음, 하거든. 그러니까 원래 동물도 이렇게 계속해서 같은 그끼리 하면은 열성이 나온다 그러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끼리만 있으면 우리가 아무리 우수하다고 그래도 점점 더 내려갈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는 globalization. 우리나라와 미국과 중국과 또 내가 어, 히스패닉 교회 가보니까 Spanish 하는 교회 가보니까 거기는 또 예배가 뭐 미국 교회는 저리 가라, 한국 교회는 저리 가라로 예배 얘네들은 여섯 시간이라도 춤을 추라면 추는 거야. 그냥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우리가 아프리카를 깔보고 아프리카에 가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서 도와줘야 된다 그러는데 내가 아프리카 갔다가 깜짝 놀란 게 있는데 아프리카 사람들이 믿음이 엄청 좋아. 아프리카의 믿음이 우리한테 들어와야 돼. 그러니까 내가 거기 가서 나는 아프리카를 도와준다 하고 가는 게 아니라 내게 있는 것을 아프리카에게 주고 아프리카에서 받아오고. 또 우리가 미국 교회 가면 우리나라 사람들처럼 기도하는 사람 없어. 그 베일레스 목사님이 사랑의 교회 아침에 오셨는데 새벽 다섯 시에 오라 그래서 한 이삼십 명 오겠지 하고 왔는데 삼천 명이 있으니까 기절을 하셔가지고 나는 이런 교회는 와본 적이 없다. 새벽 다섯 시에 주중에 웬 삼천 명이 모였냐. 되게 부러워하시더라고. 나도 우리 교인들한테 새벽에 이렇게 기도하자고 그래야 되겠다. 우리나라가 줘야 될 게 있고 거기에서 받아야 될 게 있어. 그런데 내가, 내가 미국 교회에서 받은 것은 진정한 복음, 복음을 깨달은 거였어.